다 괜찮은데 가성비 따지는 남자 어떻게 할까요? 가성비를 따지는 남자가 괜찮다는 건 어떤 거예요? 뭐가 괜찮아? 가성비 이런 거 여자분들 싫어하지 않아요? 남자의 가성비? 이런 거 얘기를 한번 좀 해볼까요? 여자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만큼 안다고 말할 순 없고, 제가 느낄 때 남자들은 이 사고 회로가 철저히 효율에 맞춰져 있다. 그래서 그걸 이제 가성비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자, 우리가 가성비라고 말하면은 진짜 이거 돈, 금전, 금전에만 국한되는 문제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가성비남이라고 말해버리면은 그거는 실제로 데이트할 때 돈을 막 많이 아끼려고 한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가성비남이다. 사실은 이 가성비남이라고 하면 그 멸칭이죠. 근데 효율이라는 개념으로 가지고 오면은 그건 그 사람이 문제인 것 같아요. 효율이라는 건 나쁜 게 아닙니다. 내가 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필요 없는 것들은 최대한 배제를 하고, 제가 이제 돈가스 얘기를 했잖아요. 돈가스를 남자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그 가격대에 비해서 좋은 그 단백질원을 공급받을 수 있고 빨리 나오고 어느 지점이나 맛이 평균적으로 균일하다, 이런 것들을 얘기를 들었단 말이지. 그러니까 계산적인 남자는 그냥 그 사람 자체가 문제라고 말할 수 있는 것 같고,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최대한의 효율을 따지는 건 남자의 본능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산적인 남자는 사실은 그거는 남자의 성향은 아니에요. 여자든 남자든 계산적인 사람은 있잖아요. 사람이 본질적으로 이타적일 수는 없다고 생각해. 사람은 자기가 제일 중요해요. 근데 우리가 계산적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보편적인 그 사람들의 정서에 비해서 그게 좀 너무 노골적으로 드러나 있는 경우를 말하는 것 같고, 우리 다 자기가 일 번이에요. 근데 굳이 나눠서 그런 사람들을 계산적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그게 좀 때를 가리지 못하고 계속 그런 게 있다는 거야. 근데 문제는 뭐예요? 자, 내 돈이 엄청 아까운 사람이 있어. 근데 연애만큼 비효율적인 건 없어요, 여러분. <laughs> 가성비남이 왜 문제가 되는지 아세요? 연애라는 거는 효율성이랑 아무 상관이 없는 스포츠예요. 근데 이거 왜 하려고 할까? 거기서 문제가 생긴다고. 진짜 자린고비에다가 월급의 막 팔십 퍼센트를 막 저금을 하고, 아, 그런 사람 있지. 그리고 그 사람이 연애 안 하고 자기가 도시락 싸고 다니면서 돈 열심히 모은다 이러면은 그 사람 아무도 건드릴 수 없어요. 그죠? 근데 제일 비효율적인 이 스포츠에 들어와서 효율을 따지겠다라고 하면은 이 벌써 안 맞다고. 효율적인 사랑? 이게 뭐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은 얘기인 거지. 이 연애라는 거가 우리가 실리적으로 따지면은 별로 남는 장사가 아닌데, 그럼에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계산기만 두드리고 산다면 그게 얼마나 재밌겠어요. 재미가 없죠, 별로. 그래서 이해 타산적인 세상을 살면서 가끔 그런 바보짓을 한다는 측면에서 연애라는 게, 사랑이라는 게 우리한테 주는 의미가 되게 크다고 생각을 하죠. 연애 안에서 또 계산이라는 거를 일절 안 할 수도 없긴 합니다. 그 적절한 균형이 중요한 것 같아. 근데 참 대학생이라 본인한테도 아끼면서 여친한테 아끼니 할 말 없더라고요. 그래도 생일 선물 안 준 건 좀 서운하더라고요. 그 판단 본인이 하는 거지. 내가 그거를 생일 선물을 안 줬어요? 헤어지세요. 뭐 이렇게 내가 말할 수는 없는데 판단은 본인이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딱 반반 내는 게 좋은 것 같은데 그 시스템을 세울 때 약간 충돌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반반 연애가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반반 결혼이랑 반반 연애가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나는 그건 환상이라고 생각해요. 반반 결혼, 여러분 어떻게 하면 반반 결혼이에요? 첫째는 엄마가 낳고 둘째는 아빠가 낳아요. 밥 먹을 때 남자는 밥 많이 먹고 여자는 밥 적게 먹으니까 그람수 세가지고 밥그릇에 쌀 개수 맞춰 담고 그러면 반반이에요? 저는 데이트 통장을 반대하는 사람. 낭만적이어야 할 연애라는 과정 속에서 굉장히 계산적인 장치를 하나 마련한다라는 측면에서 감정적인 부분이 거기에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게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저는 데이트 통장 추천 안 하거든요. 밥 먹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건데? 한 사람은 팔천 원짜리 시키고 한 사람은 구천 원짜리 시켰어. 그럼 그거 어떻게 해요? 지금 제가 하는 말이 엄청 치사하게 들리죠. 근데 나중에 두 남녀가 싸움으로 들고 일어나면은요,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에는요, 반반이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그걸 난 내려놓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서로 알아서가 난 맞다고 생각해. 아니 근데 벌이에 비례해서 데이트 통장 할 때 오히려 좋았어요. 계산할 눈치 안 보고. 음. <laughs> 데이트 통장하고 연말정산 소득공제는 누구 걸로 받아야 되는지 눈치 싸움하는 글도 봤어요. <laughs> 아, 따, 마, 마, 열심히들 산다, 마, 진짜, 마, <laughs> 진짜. <laughs> 그런 발상 자체는 난 상상도 못했어. 근데 밥 양이 많을 때 남자가 여자보다 많이 먹으면, 평균적으로 남자가 더 많이 먹죠. 많이 먹으면 반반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래서 반반이 의미가 없다고요. 데이트 통장을 만드는 것만으로, 뭐 이십만 원씩 넣는다는 것만으로 우리가 반반을 실현하고 있는 것 같죠. 나중에는 네가 좋아하는 메뉴를 먹었잖아. 네가 몇 숟가락 더 먹었잖아. <laughs> 연말정산 소득공제 네 걸로 할 거잖아. 이러면은, 이러면 이제 데이트 통장이라는 게 반반 연애를 지탱해 해주는데 얼마나 부실하냐고. 그게 너 고기 많이 먹었잖아. 내가 봤어. 그런 게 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아요. 돈 문제로 싸우지 않을 커플은 데이트 통장이 필요가 없어요. 싸울 것 같아서 데이트 통장을 만드는 사람들에게는요, 데이트 통장도 싸울 이유가 돼요. 데이트 통장으로 좋은 효율을 봤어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은요, 실은 데이트 통장 없어도 괜찮았을 거예요. 나는 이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아우르는 사람이기도 하지만은 내 개인적인 견해를 말하자면 나는 데이트 통장 만들어 본 적 없고 추천하지도 않고 아무 도움도 안 된다고 생각해, 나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 거죠? 뭔가 계산할 때마다 눈치 보는 상황이 너무 숨막혀. 그 눈치를 보면 안 되는 관계를 유지해야죠. 오늘 데이트 비용으로 내 지갑에서 만약에 삼만 원이 나간다. 자, 내가 삼만 원밖에 없는데 삼만 원짜리 데이트를 오늘 할 거야. 나는 생각을 해. 나랑 내 여자친구랑 좀 반반 내고 뭐 그럴 거니까 내가 삼만 원 내면은 얘도 삼만 원 내겠지? 그래서 우리는 오늘 육만 원짜리 데이트를 하겠지? 라고 생각을 해요. 나 혼자. 근데 나가면 어때요? 걷다가 탕후루가 있네? 여자친구가 어? 우리 저거 먹을까? 라고 하면 나 어떻게 돼요? 벌써 내 계산이 깨져요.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우리 뭐 지금 밥 먹고 영화 보고 술까지 하면은 나 삼만 원, 너 삼만 원 해가지고 우리 육만 원 데이트로 끝내야 되는데 갑자기 모퉁이를 돌았을 때 타코야끼가 갑자기 딱 있어. 이런 상황에서 눈치를 보게 되고 머리가 빨리 돌아가게 돼요. 여러분들 이거의 문제가 뭔 것 같아? 이 커플의 문제는, 자, 내가 수중에 삼만 원이 있으면요, 삼만 원, 삼만 원에서 육만 원짜리 데이트를 기획하면 안 돼요. 내 지갑에 십만 원 정도가 있을 때 인당 삼만 원짜리 데이트를 큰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무슨 말인지 알아? <laughs> 자, 좀 슬픈 얘기인데 내 지갑에 삼만 원이 있고 내 여자친구도 삼만 원을 쓰겠다라는 계산으로 혼자 육만 원짜리 데이트를 기획해서 나가는 건요, 그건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에요. 여유도 없고 싸우기 쉽고 이 계획은 틀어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하는 얘기가 정없이 들릴 수도 있는데 지금 나한테 십만 원 정도는 있어야 인당 삼만 원짜리 데이트를 큰 문제 없이 할 수 있다고. 스트레스를 왜 받는 줄 알아요? 나한테 과분한 데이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결국 그 얘기야. 삼만 원밖에 없으면요, 만 원짜리 데이트를 기획하던가. 근데 솔직히 삼만 원 있으면은 인당 만 원짜리 데이트도 살 떨릴걸요. 아슬아슬할걸. 이게 내가 뭐 남을 뭐라 까는 게 아니라 나도 학생 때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어릴 때 여자 만나고 싶잖아. 근데 내가 돈이 어딨어. 여기 집중을 못하겠어. 데이트에 집중을 못하겠어. 안주 하나 더 시키자고 할까봐. 그러면 그때 나는 어때요? 싫은 데이트를 했으면 안 돼요. 뭐 가성비남, 가성비녀 이러고 뭐 데이트할 때 비용 얘기를 우리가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나이를 먹으면서 제가 가지게 된 연애관이라고 하면은 모두가 다 연애를 해야 할 권리는 없어요. 연애라는 건 굉장히 인생에서 사치거든요. 사실은. 정말 돈을 잘 버는 유능한 분들이 있다면은 제 얘기는 해당이 안 되겠지만은 우리가 보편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굳이 연애 생존이랑 관련 없어요. 그거 꼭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내가 내 삶의 연애를 마련한다라는 거는 그게 가성비랑은 동떨어진 사치품이라는 거를 인정하라고. 김연자 선생님이 연애가 필수라 그랬잖아요. 김연자 선생님 노래 한 곡 부르면 얼마 받는지 알아요?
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연자 누님은 말이 되지. 우리는 아니잖아. 네가 왜 연애를 해야 돼? 준비도 안 돼 있고 철저히 계산적으로 행동할 정도로 지금의 상황이 열악한데 네가 연애를 왜 해야 돼? 돈은 아깝고 남들 다 하는 연애는 하고 싶고 이건 아니라는 거야. 그, 그치만 그치만 연애가 하고 싶은 걸. 킹, 킹치만 킹치만 내 비루한 삶에 연애가 없다면 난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걸. 잔인한 현실입니다. 그죠? 점점 이제 사랑은 사치제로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슬프죠. 이게 다 외로워서 그래. <clears throat> 연애는 필수. 나나나나나. 그게 아니고 음. 제가 끝없이 질문을 받는 이유는 뭘까요? 연애라는 게 우리한테 계속 수수께끼인 이유가 뭘까요? 이 가장 역설적인 거, 연애에 관해서 가장 역설적인 게 뭐냐면은 연애를 잘 해낼 수 있는 사람은요, 연애를 잘 안 해요. 연애를 잘 해낼 수 없는 사람들이 연애의 혈안이에요. 이게 가장 큰 역설입니다. 능력 있고 자기 자신을 잘 돌보고 남에게 의존적이지 않으면서 자기 목표가 있고 공과사를 잘 구별하는 사람이 연애를 잘 하거든요. 그 사람들은 연애를 안 해요. 너무 혼자 잘 살아서. 근데 삶이 뭔가 위태롭고 어, 성격적인 결함도 좀 있고 여유도 별로 없고 이런 사람들이 그러한 결핍을 연애라는 스포츠를 통해서 채우고 싶기 때문에 연애로 밀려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제일 큰 아이러니입니다. 연애를 잘하는 사람들은 연애가 필요가 없다니까? 연애를 못하는 사람들에게 연애가 필요해요. 그래서 우린 오늘 여기 반성하러 모인 게 아닌가라는 <laughs> 생각을 한다. 전 반성 안 해요. 저런 사람들이 연애를 좋아해요. 마음의 결함을 털보 스트리머에게 들킨 나머지 전 반성 안 해요. 왜요? 이렇게 하면 이제 계속 그 문제의 구렁텅이 속에 빠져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에게 끝없는 질문이 오는 겁니다. 오마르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도 몰라요. 방어기제 온! 대개는 이런 역설로 많은 것들을 설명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지금 썸녀가 여섯 살 연하인데 저는 연애할 때 항상 그렇듯 처음에는 마인드 컨트롤을 잘해서 시작은 좋은데 좋아지기 시작하면 너무 댕댕이 새끼처럼 되어버려서 계속 집착하는 타입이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아이디는 애덤 스미스. 어, 어떤 보이지 않는 손이 나를 댕댕이로 만드는 거죠. 굉장히 의존적인 남자로 만드는 거죠. 그 보이지 않는 손이 뭐냐? 그게 당신이 연애를 찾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끝없이 얘기를 할 수 있는 이유인 거죠. 이쁨 받고 싶어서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이쁨 받고 싶다. 근데 이쁨 왜 받고 싶지? 이런 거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본 적 있어요. 나는 이쁨을 왜 받고 싶지? 물론 칭찬받고 인정받고 예쁨 받는 걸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근데 그게 나한테 왜 이렇게 중요한 문제일까? 그거는 이제 내가 나를 잘 돌보고 있지 못한다는 것에 방증이겠죠. 저도 그런 걸 느끼고 저도 그런 때가 있죠. 살면서 어떤 사람은 늘 괜찮고 어떤 사람은 늘 안 괜찮고 뭐 꼭 이런 것보다는 삶에서 또 우리가 힘든 시간들이 있고 나에 대한 그 확신이 떨어질 때가 있잖아. 그럴 때 내가 사랑받아 마땅한 사람이라는 간증이 필요한 거지. 다른 사람들의 간증이 필요한 거지. 그걸 싫어하는 사람은 없어. 근데 그게 없더라도 큰 문제 없도록 삶을 잘 가꾸는 건 그 사람의 능력이겠죠. 이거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나한테 제일 지속적인 사랑과 신뢰를 줄 수 있는 사람은 나예요. 사실. 맞잖아. 내가 나를 떠날 수 있어요. 나랑 제일 친해야 되고 나랑 가장 많은 대화를 해야 되고 나와 가장 깊은 신뢰관계를 형성해야 되고 나와 상호간에 가장 애정있게 만나야 하는 사람은 나예요. 왜? 이런 사람이 없어요. 내 몸을 떠날 수가 없잖아, 나는. 그러니까 내가 내 편이 되는 게 최고죠. 근데 내 몸 밖에 있는 사람을 자꾸 나의 one and only로 만들고 싶어 해요. 근데 그거보다 이게 훨씬 편하지. 얘는 나 못 버림. 나를 못 떠남. 어. 그러니까 얘랑 잘 지내는 게 최고. 그게 잘 안 되니까 다른 사람, 외부에 있는 사람들한테 그런 걸 요구하게 된다고. 이렇게 말하는 나는 어떠냐고요? 나도 똑같아. <laughs> 너무 힘들어. 날, 나 너무 불안해. 내 인생 너무 불안하고 내 인생 너무 힘들어. 누가 나한테 괜찮다고 말해줬으면, 제발 나 정말 잘하고 있다고 말해줬으면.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잘도 털고 있죠. 여러분, 자기 자신을 사랑하셔야 됩니다. 어떤 누구도, 여러분, 어떤 누구도 나를 대신할 수 없어요. 내 인생의 주인공은 누구? 바로 나. 방송 끄고 잘 때 막 이불 뒤집어 쓰고 막 어, 너무, 너무 불안해. 어, 너무 불안해. 이 직업을 언제까지 계속할 수 있지? 아, 나 어떡하면 좋지 진짜. 잠도 못 들고 이제 아침 일곱 시에 이제 해가 뜰 때쯤에 이제 눈을 감죠. 눈물 한 줄기 주르르 이렇게. 그게 <laughs> 그게 내 직업입니다. 여러분, 저는 인생에 여러 가지 저, 저만의 지표를 가지고 있는데 좀 네거티브 할 수도 있는데요. 전 늘 이렇게 생각해요. 니네들도 사실은 나만큼 족밥이지. 너네도 나처럼 존나 후달리지. 너네도 나처럼 힘들걸? 나처럼 사는 게 엿 같을 때가 많지. 그렇게 생각하면은 마음이 좋아요. 마음이 마음이 넉넉해. 마음이 푸근해요. 어, 너무 좋아. 나는 이렇게 든든한 위로를 살면서 발견한 적이 없어요. 제가 넘겨짚은 거일 수도 있지만 진짜 중요한 사실인데요. 남들도요, 잘 못 살아요. 가끔 좋은 날이 있죠. 어. 근데 우리가 왜 힘든 줄 알아요? 인스타그램 하다가 아씨, 나만 오늘 엿 같은 것 같고 다른 사람들은 골프 치고 스테이크 먹고 어? 여행 가고 다 좋은 것 같죠? 아니야. 여러분 가슴속에 새겨야 할 진짜 위로는 자들도 사는 건 막 그냥 그럴걸? 일주일에 하루는 좋고 이틀은 엿 같고 사 일은 무난하죠. <laughs> 그렇지 않나요?